XUDA 2025 무선 CarPlay 안드로이드 자동 무선 어댑터는 plug and play 방식으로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스마트 미니 박스입니다. 와이파이를 통한 빠른 연결로 차량 내에서 안정적인 무선 CarPlay 경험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작동이 매우 잘되며 끊김없이 부드럽게 작동해 만족도가 높습니다. 특히 반복되는 테스트에서도 문제가 없었으며 간단한 설치 후 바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닛산을 포함한 다양한 차량에 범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차량 내 무선 연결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신뢰할 만한 제품입니다. 체크 엔진 라이트에 특화된 OBD2 스캐너로 차량의 실시간 데이터 확인과 진단 코드 판독이 가능합니다. 전문 정비사뿐만 아니라 일반 사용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차량 문제를 빠르게 파악하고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간단한 조작과 빠른 반응 속도로 정비 시간을 단축시켜주며 다양한 차량 모델과 호환되어 범용성이 뛰어납니다. 정확한 진단 기능으로 차량 상태를 꼼꼼히 점검하고 운전 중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미리 예방할 수 있어 신뢰할 수 있는 차량 관리 도구입니다. SVBONY F9308B 망원경은 캠핑, 탐조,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단안경입니다. 강력한 배율과 선명한 Bak4 프리즘이 적용되어 먼 거리의 대상도 깨끗하고 또렷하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 FMC 멀티코팅 렌즈로 빛 손실을 최소화하여 밝고 선명한 시야를 제공하며 방수 설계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삼각대가 포함되어 있어 장시간 관찰에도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사용자들이 실제로 경험한 후기를 통해 신뢰성과 성능 면에서 높은 만족도를 확인할 수 있으며 가볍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소중한 야외 활동 동반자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P11 프로 맥스 드론은 8K 고화질 듀얼 카메라와 5G GPS 기능을 갖춘 전문 HD 항공 촬영용 quadrotor입니다. 강력한 비행 성능과 LED 조명으로 야간 촬영도 원활하며 장애물 회피 기능이 탑재되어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합니다. 사용자의 편의를 위한 전용 앱 연동을 시도할 수 있으나 일부 사용자는 앱 다운로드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어린이 선물용으로도 적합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며 믿을 수 있는 배터리 포함 구성으로 즉시 사용 가능하여 드론 입문자부터 전문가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에디파이어 W820MB 플러스 헤드폰은 고해상도 무선 over-ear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마이너스 43데시벨 하이브리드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이 탑재되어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LDAC 코덱 지원으로 깨끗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220g으로 가벼워 장시간 착용에도 부담이 적고 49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으로 하루 종일 음악과 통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5.2 버전으로 안정적인 무선 연결이 가능하며 메모리폼 ear pad와 40mm 드라이버가 조화를 이루어 뛰어난 음질과 편안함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EDIFIER 커넥트 앱을 통해 사용자가 원하는 맞춤 설정도 가능하며 게임 모드에서는 0.08초의 저지연을 지원해 더욱 몰입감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마이크와 볼륨 제어 버튼을 내장해 편리한 통화와 조작이 가능하며 충전은 USB Type-C 케이블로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용도에 적합한 이 제품은 음악 감상뿐 아니라 비디오 게임, 사무실, 야외 활동 등 다양한 환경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우노 R3 업그레이드 버전 학습 스위트 전자 DIY 키트는 학생과 초보자에게 적합한 훌륭한 학습용 세트입니다. 이 키트는 마이크로 컨트롤러의 기본 개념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으며 Arduino를 통한 실습에 적합합니다. 상세한 매뉴얼과 다이어그램을 제공하여 초보자도 혼자서 학습하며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9V 전압 조정기를 포함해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하며 맞춤 구성이 가능해 다양한 컴퓨터 응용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학습과 실험 목적으로 설계되어 교육용으로 매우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해기비 3.5인치 IPS 미니 화면은 노트북과 맥북 사용자를 위한 완벽한 USB-C 허브 포함 디스플레이입니다. AIDA64 미니 PC CPU, 램, HDD 데이터 모니터링이 가능하여 한눈에 시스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320x480 해상도의 3대2 비율 화면은 선명하고 명확한 정보를 전달하며 IPS 패널로 어느 각도에서나 뛰어난 시야각을 자랑합니다. 혁신적인 설계와 세심한 엔지니어링으로 집약된 이 제품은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면서도 높은 신뢰성을 보장하여 꾸준히 쾌적한 컴퓨팅 환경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이상적입니다.
레트로 한국 키캡은 전통적인 단청 문양과 고대 건축 디자인을 반투명 PBT 소재에 섬세하게 engraving한 제품입니다. 체리, L, 키 레이아웃과 한글 표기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어 한국어 키보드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키캡입니다. 실제 사용 후기에서는 숫자 키에 한자가 아닌 한글이 적용되었더라면 더욱 완성도가 높았을 것이라는 아쉬움이 있지만 전체적인 퀄리티와 마감 처리에 대해서는 높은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어 표기가 분명하고 전통미가 살아있어 한국 키보드 사용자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디자인과 내구성을 고려한다면 여름철에도 시원한 느낌을 주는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미니 바코드 스캐너는 USB 유선, 블루투스, 2.4G 무선 연결 방식을 지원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1D, 2D 바코드 및 QR, PDF 417, EAN13, 데이터 매트릭스 등 다양한 형식을 빠르게 인식하며 최대 100스캔, 초의 속도로 업무 효율을 높여줍니다. 자연광 스캔 광원과 300x300 광학 해상도를 통해 정확한 스캔이 가능하며 A4 크기 영역까지 스캔할 수 있어 다양한 응용처에 적합합니다. 컴팩트한 디자인과 32비트 색상 깊이, 신뢰할 수 있는 CMOS 스캔 요소를 탑재해 소형 매장, 재고 관리, 물류 작업 등에서 뛰어난 편리성을 제공합니다.